382번 보겠습니다. 세 함수 ABC에 대하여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이랑 같을 때, 자, 요 식이 어떻게 있다. 요 식을 정리해서, 이거 곱하기 K다, 그러니까 K 곱하기 얘다라고 이렇게 돼 있을 때, 구하라는 게 요 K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자, 그러면 요 식은 뭐냐면은, 좌변에 있는 요 식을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변형을 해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변형을 해보라. 자, 근데 좌변에 있는 얘를 이렇게 보니까 밑이 다르잖아요. 그죠? 우리는 로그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밑입니다. 밑. 그래서 밑을 통일하면은 계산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죠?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밑을 통일하자, 이 생각을 가지고 로그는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밑이 지금, 밑을 뭐로 통일하면 좋겠냐 하면은, 다행히 얘는, 자, 봐요. 둘 다 진수가 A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A로 똑같잖아요. 그죠? A로 똑같으니까 아예 그냥 요 밑과 진수를 바꿔버리면 편하겠네요. 밑과 진수를 바꿔버리면은 우리가 어떤 수가 된다 그랬어요? 역수가 된다 그랬거든요. 역수. 그래서 얘는 우리가 로그 A의 B 플러스 C 요거 분의 1과 같은 숫자입니다. 그죠? 앞에 있는 거는 같은 거고, 두 번째 얘는 또 바꾸면은 또 어떻게 됩니까? 로그 A의 C 빼기 B 요거 분의 1과 같은 것이 됩니다. 자, 요렇게 바꿔놓고 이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왜 이렇게 했냐면은 밑을 통일했기 때문에 우리가 정리가 좀 계산이 좀 되거든요. 밑을 뭐로? A로 통일시켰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밑을 A로 통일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걸 이제 여기서는 뭐야? 분수식이니까 통분하는 수밖에 없겠죠. 통분해 보겠습니다. 분모에는 요거 로그 A의 B 플러스 C와 로그 A의 뭐야? C 빼기 B를 곱해줘야 되겠고요. 분자에는 요 1의 자리에는 얘가, 앞에 자리에는 얘가 가야 되겠고요. 그죠? 뒤에 자리에는 얘가 올라와야 되죠. 그래서 써보면은 로그 A의 C 빼기 B 더하기 로그 A의 B 플러스 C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되겠고, 근데 이제 분자가 이제 밑을 우리가 뭐로 A로 통일을 해놨기 때문에 이 분자가 계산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분자가 계산이 돼요. 자, 어떻게 계산이 되느냐? 자, 분모는 그대로고요. 분모는 그대로 놔두고요. 분모는 여기 있는 거 그대로 놔두고, 분자는 밑이 A이기 때문에 로그 A에 어떻게 됩니까? C 빼기 B랑 뭐야? B 플러스 C를 곱했습니다. 그죠? 곱하는 겁니다. 진수끼리. 자, 근데 B 더하기 C나 C 더하기 B랑 같으니까 순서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C 더하기 B다라고 써도 되겠죠. 이렇게, 그치? 이만큼이 진수입니다. 근데 요게 뭐야? 요게 합차의 곱으로 우리가 전개할 수 있잖아요. 그죠? 요만큼이 어떻게 된다? 얘가 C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되겠고, 자, 그래서 요만큼을 또 여기다가 써볼까요?
분모는 뭐다? 똑같습니다. 분모는 그대로고 분자는 뭐가 된다? 로그 A에 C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아까 보니까 요거 관계식을 이렇게 알려줬거든요. 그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니까 C제곱 빼기 B제곱, C제곱 빼기 B제곱은 요 B제곱 여기로 가면 되니까, 그죠? C제곱 빼기 B제곱은 뭐야? A제곱이랑 같죠. 그죠? 그래서 얘가 뭐다? 얘가 A제곱이네요. 그러면은 로그 A의 A제곱이에요. 로그 A의 A제곱은 얼마야? 2잖아요. 2가 앞으로 튀어나오니까, 그죠? 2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얘를 여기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써보면요. 분모까지 써가지고 써보면은 로그 A의 괄호 B 플러스 C, 자, 곱하기 로그 A의 C 빼기 B, 자, 분의 얼마다? 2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얘가 그대로 온 게 아니라 얘를 또 이렇게 맞춰놨거든요. 이렇게 맞춰놨다는 얘기는, 자, 여기 있는 애 우리가 얘를 이렇게 변형하면 되겠습니다. 2를 앞에 당겨놓고요. 그죠? 2를 앞에 당겨놓고, 자, 앞에 거를 이렇게 로그 A의 B 플러스 C 분의 1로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기 로그 A의 C 빼기 B분의 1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거꾸로 가는 거죠. 아까, 그쵸? 아까 우리가 얘를 이렇게 바꿨잖아요. 얘를 이렇게 바꾸고, 그쵸? 그럼 반대로 요거는 뭐다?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바꾸겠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얘가 지금 뭐야? 밑과 진수를 바꾸겠다는 얘기거든요. 그쵸? 밑과 진수를 바꾸면은 이 두 숫자가 딱 나옵니다. 그쵸? 딱 나오니까 얘를 요쪽에다 한번 옮겨볼까요? 얘는 뭐다? 2 곱하기 얘를 뭐라고 쓸 수 있다? 로그 밑이 뭐다? B 플러스 C입니다. B 플러스 C의 A. 그 다음에 뒤에는 곱하기 로그, 자, C 빼기 B 분의 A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죠? 그 문제에서 원하는 답은 요게 답이네요. 그죠? K를 구하랬으니까. 그죠? 요게 K가 되겠습니다. 답은 그래서 요 문제 답은 2가 되겠네요.